우리 찬송가 204장 부르겠습니다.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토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우리 열왕기하 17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7장. 유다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다니고 사마리아에 올라와 그곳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물리치신 이방 사람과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칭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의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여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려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굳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똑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르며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숭고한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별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꾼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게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그들을 가리켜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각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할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느봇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사르고 그들의 신 아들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나 외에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큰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다 같이요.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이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쉽게 말해서 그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BC 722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하여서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고, 그때는 아마 히스기야가 남왕국 치리한 지 3년쯤 되었을 때 이런 일이 아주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히스기야에게도 충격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그 북왕국이 멸망할 때는 호세아 9년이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가 그 16장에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왕들이 자주 바뀌는 거, 뭐 한 달 치리하고 6개월 치리하고 2년 치리하고 그러면서 끊임없는 반란과 반역을 통하여서 왕조가 수시로 바뀌다가 호세아도 반란을 일으키면서 왕이 되었으나 그가 9년 만에 결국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다. 이런 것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요. 우리가 예후 왕조까지는 그래도 몇 대까지는 이렇게 쭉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후 왕조에도 4대까지 가게 되고 하면서 왕조의 역사가 그래도 나름대로 몇 대 몇 대 하면서 뭐 몇십 년, 때로는 100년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비해서 그 다음부터 예후 왕조 이후부터는 거의 뭐 그냥 정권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끊임없이 발생하면서 결국은 호세아 9년 때에 멸망하게 됐다. 멸망하게 된 이야기를 이렇게 쭉 풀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참 우리가 이렇게 쭉 보면요, 16장에서 다메섹의 아람하고 그 다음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베가가 유다를 공격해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하스는 이 두 나라가 협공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하다가 지원군을 요청하는데, 바로 앗수르라는 나라, 그 앗수르라는 그 니느웨에 있는 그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병력을 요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앗수르가 잘 됐다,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우리도 서진을 하자 해가지고 서진을 쭉 하는 가운데 다메섹에는 아람을 갖다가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이 북왕국을 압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스가 앗수르를 끌어들이는 과정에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런 비운을 맛보게 되고요. 또 이 일이 또 나중에는 히스기야 때에 크게 전쟁이 터지면서 어려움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그 호세아는 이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다가 나중에는 애굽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이게 앗수르가 너무나도 잔인한 민족이고 또 앗수르에 의하여서 아주 그냥 하는 것보다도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애굽에다 사신을 보내면서 앗수르하고 약간 이렇게 배격하는 정책을 펴다가 앗수르가 사마리아를 3년 동안 에워싸고 나서 결국은 호세아 9년 때에 북왕국 사마리아 성이 무너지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쭉 해주면서 그 이야기가 6절까지이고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라는 설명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23절까지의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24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그 성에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은 또 교훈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쭉 보면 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죠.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신 여호와를 갖다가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산당을 세우고 푸른 나무 밑에서 제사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온갖 불법을 자행하면서 이교도의 신을 갖다가 섬겨나가는 그 모든 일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하여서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지만은 그들은 듣지 아니하고 성경에 보니까 스스로 팔려 스스로 자기 자신을 팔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팔아서 결국은 앗수르에 의하여서 큰 화를 당하게 됐다, 멸망하게 됐다, 이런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런데 이 일이 그 앗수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유다도 똑같았다는 거죠. 유다도 똑같아서 하나님께서 유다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그 10개의 지파를 떼어내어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만들었지만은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임의대로 행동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결국 그 역사가 오래가지 못하고 큰 화를 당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쭉 이게 23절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고향을 떠나서 사방으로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 참상을 겪게 되고, 대신 북왕국 사마리아에는 앗수르 왕의 정책에 의하여서 그 본토민들은 내쫓고 그 지역에 다른 민족이 들어와서 살게 하는 혼합 정책을 쓰는 그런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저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교신을 섬기면서 그 땅을 더럽히니까는 하나님이 진노를 내서 그들 가운데 일부를 죽이셨다. 그러니까는 보고하기를 우리 가운데 그 땅의 신을 섬기는 법을 몰라서 그 땅의 신을 노역했기 때문에 포로민 가운데 끌려온 제사장 한 명을 데려다가 그 땅 신을 섬기는 법을 좀 거기에 정착하는 모든 사람에게 가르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앗수르 왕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제언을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앗수르 왕이 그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사람 중에 한 제사장을 그리로 보내가지고 여호와의 신을 섬기는 방법을 가르쳤다. 그런데 저들의 모습 속에는 오직 하나님만을 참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들이 섬기는 신도 똑같이 섬겨 나갔다. 그래서 완전히 종교 혼합주의적인 성격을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기독교가 아니라 이스라엘 종교의 그 신앙과 그 다음에 이교들의 신상이 막 섞여져 가지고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들이 자, 뭐 이게 29절부터 쭉 나오는 겁니다. 33절까지. 29절에 보니까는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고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 거주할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자, 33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들의 신도 섬겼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좀 이렇게 이주에 들어온 그 앗수르 왕의 정책에 의하여서 이렇게 사방에서 몰려왔던 많은 그 이주민들이 자기의 신을 섬기니까는 화를 당하니까는 하나님을 달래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종교에 대해서 그걸 배웠지만은 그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자기의 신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들도 신도 섬기고, 그래서 사마리아 땅이 아주 신앙이 아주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 혼합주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종교가 혼합주의로 빠지는 그런 것이 참 많아요. 그래서 마니교도 혼합주의고 영지주의도 혼합주의고, 그래서 여기 거 저기 거 섞여가지고 교리대로 막 만들어가지고 하는 그러한 신앙관을 갖고 있는 것이 초창기에도 굉장히 많았고, 신천지도 혼합주의고, 기독교권 기독교권, 신비적인 거 신비적인 거 막 섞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독특하게 신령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게 진짜 기독교 신앙의 성경적인 것은 아닌 것, 이런 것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풍습이 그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이 여기 34절부터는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반복을 해요. 앞에서 7절에서 나와 있는 말씀을 다시 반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렇게 이렇게 명령을 율법을 다 주었는데 준행하지 않았고, 36절에 보니까 오직 큰 능력과 편팔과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그들을 예배하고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쭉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라고 얘기했고 다른 것을 쫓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그렇지 않았다, 듣지 않았다. 오히려 이전의 풍습대로 행하였다. 이렇게 41절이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삼은 건데요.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조금 사사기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사기에 여호수아와 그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장로들이 죽은 다음에 그 다음 세대들이 일어났는데 그 다음 세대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그 사사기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그들이 계속해서 똑같이 범죄하면서 넘어지고 반복하는 그런 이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된 것처럼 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신앙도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이교의 신을 섞이면서 막 이렇게 혼란되게 내려오는 그런 정책들이 지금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이 열왕기하가 기록되어 있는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관은 그 조상들이 섬겼던 대로 자자손손도 똑같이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섬기면서 세상도 의지해 나가고 세상 신도 붙잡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산당에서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막 우상을 섬기는데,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도 산 높은 곳에 하늘신을 섬기는 그런 것이 뭐 단군신을 섬긴다든지 그런 옛날 조상신이 있었고, 푸른 나무 밑에는 서낭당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그 예배를, 아니, 그 제사를 드리는 그런 풍습처럼 이스라엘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알신이 비를 준대, 바알신이 이렇게 다산을 준대, 아이를 잘 낳게 만든대, 바알신은 풍요의 신이야. 그러니까 이런 데 미혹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마다 또 비가 안 오면은 바알에게 섬겨나가고, 그래서 오로지 순전한 마음을 떠나가는 이상한 마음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걸 붙잡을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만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또 다른 거 붙잡으려고 하는 마음이 미혹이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만 전폭적으로 쫓는 것이 참된 길이며 참된 신앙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좌우우주의 쭈삣거리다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어느 사람의 무덤에 보니까는 그 묘비명에 막 이렇게 별거 다 썼다는데 내가 이러다가 죽을 줄 알았어 라는 묘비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다가 그 조상들의 잘못된 신앙관이 후손들에게 계속 이어져 가지고 잘못된 게 뿌리내지 아니하고 우리는 오로지 말씀으로 돌아가서 바르게 세워나가는 복된 삶이 되어서 이스라엘이 겪었던 그 화가 우리에게 겪이지 아니하도록 해야 되는데, 요거를 정신 차리며 딱 했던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제 다음 장에 나오는 건데, 북왕국이 갑자기 멸망하는 걸 보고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북왕국에서 사람들이 막 피신해 와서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종교개혁한다. 하나님께 돌아간다. 우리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배워야 되고 저들의 멸망이 우리의 멸망이 되지 아니하도록 정신 차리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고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의 가정이 믿음 안에 순수하게 서가게 하옵소서. 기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점령하고 그 땅을 저들이 유산으로 분배를 받아서 12지파가 형성되며 하나님의 보응이 영원히 함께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북왕국이 멸망할 줄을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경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떠나면은 이 땅에서 너희가 생산한 모든 것이 남의 것이 되고 남에게 의하여서 끌려가여서 복종하게 된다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중심으로 의지하며 전폭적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팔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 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 가운데 승리해 나가는 영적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저희들에게 성령이 오시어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드림으로 영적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큰 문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배후에서 역사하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성도의 가정, 기업, 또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